What's up? 마카오박입니다. 왜 마카오박이냐? 제 성이 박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마카오가 있는 홍콩이기 때문입니다. 예, 출장 겸 왔는데 이제 저희가 돌아가자마자 바로 챔피언스리그가 있거든요. 역대급 넘버원이어서 엔드게임의 여운을 또 계속 바로 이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챔스 또 고봉밥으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라이즈 부산 컴뱃 당하면서 제가 두 번 다시 당하지 않는다. 챔스에 또 요번에 역대급 고봉밥 대진 때려 박았습니다. 챔스 언제죠?
6월 7일 June 7.
팀 누구누구죠?
Run.
아, 큐브와 크광입니다. 알죠? 원래 아는 거였죠? <laughs> 자, 그럼 선생님 누구죠?
메인 사오밍입니다.
첫 번째 경기.
세비지랑 예티 나옵니다.
자, 여기서 세비지가 누구냐? 이제 우리 챔스에서 1승을 거두고 원래 1승으로는 절대 이제 메인을 꿰찰 수 없지만 타노스 보셨죠? 로키 그렇게 부서지는 거 봤어요? 사무라이 보셨죠? 캡틴 그렇게 박살나는 거 봤어요?
네버.
그래서 이거 이대로 안 되겠다. 국내 미들급 자원들을 빨리빨리 올려서 방어를 해야 된다 해서 이제 세비지를 바로 올렸습니다. 예티는 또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 있는데 로코와 예티라고 하면 알 수 있습니다. 호기롭게 등장해서 물에 꼈던 그 덤앤더머 중에 하나가 예티입니다. 근데 예티 무시하면 안 돼요. 왜죠?
지금 미들급 우승자인 타노스의 눈탱이 방탱이를 만들었던 장본인 예티입니다, 여러분들.
타노스가 갓파드 게임 3일째 경기를 하면서 딱 한 번의 위기가 있었던 게 바로 예티. 예티만이 유일한 위기를 만들어냈다. 또 세비지 같은 경우는 요번에 미들급 오퍼 진짜 경기가 너무 안 잡히는데 이제 본인 팀에서는 챔스를 뛰는 선민장이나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경기 너무 뛰고 싶다. 그래서 요번에 경기를 못 뛰면 계약을 풀어달라고까지 한 굉장한 배짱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만난 게 예티다. 어쩌면 그게 배짱이 좀 후회할 배짱일 수도 있다.
지금 비유 지옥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고봉밥이라고 했죠? 메인 더 있고요. 그건 제가 이 홍콩 출장 로케이션 하다 한 경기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잘라. 그거 참 뭐.
비우숙입니다.
아이씨. 자, 다음 대진 놀라지 마십시오. 이거 누구예요? 맞춰봐요.
설마 너드입니까?
야! 아, 역시 뭡니까?
너드 근데 그거 아닙니다. 이겁니다.
이게 왜 자꾸 이러는 거냐면 주짓수 black belt라 이제 노블레스한테 환상의 실신을 당했지만 이거 노블레스가 너무 takedown 방어나 grappling 방어가 좋기 때문이고, 이제 너드는 주짓대로라 만약에 좀 상대가 grappling 이렇게 붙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 이제 submission 나옵니다. 주짓수 경력이 아마 70 피니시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submission이. 이런 상성 때문에 제가 상대를 grappler로 구했습니다. 바로 블랙오퍼 합격자, 국내에서 레슬링 하면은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박조규. 박조규가 옵니다. 박조규. 그래서 아마 박조규랑 너드랑 하면은 재밌을 거다. 왜냐, 박조규는 레슬러기 때문에 넘기려고 붙겠죠? 근데 상대는 주짓대로죠? 그러면 이제 붙는 순간 submission 각 잡겠죠? 이야, 그러면은 박조규가 붙기가 부담스럽겠죠? 그럼 뭐가 된다? 타격전이 또 된다. 예, 그래서 일단 레슬러와 주짓대로 굉장히 상성이 재밌는 그림으로 한번 짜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개하고 내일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laughs> 굉장히 약오르죠? 근데 여기 보면은 거의 와, 관광 모드 제대로입니다 지금. 예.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저 좀 찍어주시겠습니까?
와, 이거 봐요. 와, 이거 프사로 산악회 같아, 산악회장. 근데 이게 저희가 이게 다 컨셉이 있어요. 여기가 홍콩이잖아요. 홍콩 하면 또 이제 무간도 이런 누아르도 찍었지만 이제 우리나라 영화에서는 도둑들. 예, 오늘 도둑들 컨셉으로 왔습니다. 제가 마카오박이기 때문에 김윤석, 예, 담당하고 있고요. 좀도둑들이거든요. 예, 자, 오달수요?
오달수입니다.
이정재하기로 했잖아요.
이정재입니다.
<laughs>
아이, 좀 하지 좀 마요.
똑같아, 똑같아. 여기 전지현입니다. 최악의 범죄자. 전지현 명대사.
에이, 씨바 브라더.
아니, 그게 아니에요. 전지현이 왜 그게 나와요?
아, 전지현.
저 하나 알아요. 조심하세요. 치마가 짧아요.
오.
자고로 여자는 치마는 짧고 머리는 길어야지.
조심해요. 치마가 짧아요.
여잔 치만 짧고 머린 길어야지.
야, 노잼 로빈이 한 건 했습니다, 드디어. 요즘 좀 그래도 폼이 좋아요. 그 광남광녀 컷도 찍고. 예, 그리고 여기 블랙컴뱃의 비주얼인데, 자, 좀도둑들에서
네?
아저씨,
아, 죄송합니다. 잘못 들었어요.
예.
비주얼이래잖아요.
자, 좀도둑들에서 어느 역할을 맡고 있습니까?
뭐 딱 보면 아시지 않습니까? 에? 김수현입니다. <laughs> 아, 근데 요즘 김수현 조심해야 돼요.
이야, 넘버링급이 돼가고 있는 챔스 메인 고봉밥. 나머지 반찬들은 내일 홍콩 일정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굉장히 기대되는 일정입니다.
예. 지금 실장님 거의 여기 와서 마사지만 벌써 2번 받았거든요.
아저씨, 마사지 그만 받으세요.
지금 뒷목에 살이 접히거든요.
자, 요 라인이 지금 건강 굉장히 안 좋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한 40부터 50 그 중반에 있으신 이제 가장들이 겪는 나이테거든요, 나이테. 몇 년생이시죠?
빠른 구사입니다.
네가 그런 구사야?
야, 씨, 무슨 병 걸렸냐, 씨.
개띠입니다.
몇 살이야?
개띠인데요.
이 새끼 졸라 건늙었네. 너 무슨 병 걸렸냐? 82년생이네.
아니에요.
너 나한테 형이라고 부르지 마. 내가 구사야 그럼?
여기는 어떤 범죄를 저질렀길래 최악의 범죄자죠? 아, 안 되겠다. 예. 내일 보겠어, 내일. 예, 내일 하겠습니다. 예. 심바. <laughs> 네, 오늘 일정은 바로 홍콩의 디즈니랜드 그 엔드게임 끝나고 왔잖아요. 근데 이 홍콩 디즈니랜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세계에 있는 디즈니랜드 중에 유일하게 마블 컨셉 반영한 곳. 그러니까 우리 또 대회 성공의 흥행을 축하해야 되지 않겠어요? 국내 격투기에 최고 기록을 세웠는데, 그래서 뭐 겸사겸사, 예, 이건 핑계고 그냥 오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게 궁금한 게 아니죠? 챔스 메인 경기 오늘 또 하나 공개해야 되는데 2년에서 3년 만에 교도소에서 복귀한 가시 뭐야? 신이지. 신에게 깝치지 마.
가시 뭐야? 신이지. 신에게 깝치지 마.
그분이 돌아옵니다. 갓균. 일단 계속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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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하면서 복귀가 길어진 거고요. 그 블랙컴뱃 초창기 때 넘버링에서 싸웠던 야차가 벌써 챔피언이 돼 있습니다. <laughs> 좀 심각하죠, 지금 공백기가. 예, 그 갓균이 돌아오고요. 이제 유도 마스터인 만큼 요번에는 또 어떤 상성을 보겠다? 타격가 대 grappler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태양의 신 니카, 갓파더 게임의 니카 준비했고요. 노블레스에게 살짝 위기를 안겨다줬던 니카입니다. 이 니카한테 노블레스가 초반에 다리 공격을 많이 받아서 이 게임이 어려워졌거든요. 그 다음부터 그 니카가 과연 이제 갓균의 grappling을 막아내면서 타격을 할 수 있을지, 그럼 이제 재밌어지는 거고요. 갓균의 takedown 방어를 못하면 이제 바닥 청소한다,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 경기는 다음 로케이션에서.
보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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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아라! 보아라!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보아다! <laughs> 보아! 어릴 때 봤던 신데렐라 성 맞나요?
태무성 아니야, 태무성?
많이 다른데?
근데 일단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서 원래는 차근차근 공개하려고 그러는데 그냥 공개할게요. 방금 보아라 누구겠습니까?
글래디에이터.
예, 글래디에이터입니다. 타노스한테 야차룰로 <laughs> 갔던 그 전설의 인물. 지금 와서 보면 최고의 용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금융치료 하나면 컨트롤이 되는.
그죠, 그 씩 웃으면서 <laughs> 글래디에이터가 이제 드디어 자기 본체급하고 싸웁니다. 사실상은 영어 세신을 이겼다는 여론이 더 많아요, 사실.
그렇죠. 케이지 그립만 아니었으면 이겼다는.
그렇죠, 그렇죠. 케이지 그림 아니어서 이겼다고 하는데, 자, 누굴 상대로 하냐면
저 위버맨씨예요?
네, 위버맨쇼. <laughs> 그 한국의 광기 실비도 위버맨쇼와 이제 브라질의 광기 글래디에이터가 붙습니다. 아, 이게 서로 보약으로 여길 것 같은데 <laughs>
아, Who is 뭐야?
위버 보약이 될 것이냐 아니면 글래디 보약이 될 것이냐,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저 솔직히 이 경기가 메인 이벤트라고 봐요.
아, 그렇죠.
하지만 메인 이벤트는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너무 더우니까 좀 이따가 하기로 하고, 지금 우리가 좀도둑들을 찍고 있는데 어제 로빈 씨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예, 교체했거든요.
퇴출시켰어요.
그래서 자, 나와주시죠.
진짜
우리 좀도둑들의 오달수 역을 맡고 있는 우솝입니다. 아, 지금 전반전 뛰고 온 것 같은데 전반전 어땠어요?
아, 진짜 와, 노잼.
오케이.
아, 야, 너, 와, 와.
노잼 퇴출. 오케이, 노잼 퇴출이요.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노잼 퇴출.
퇴출.
여기까지, 여기까지.
노잼 퇴출이요.
홀리 크랩. 야, 여기 달콤한 인생 오목성이다, 오목성.
그냥 가라.
야, 라이온킹이
아니,
애들이 눈병 걸렸어. 너무 사악한데, 이거 너무 사악인데, 이거? 김간장과 사악히. 추경 선수가 원래 정원희 선수인데 자기 대구팸 팀원들이 타이틀전을 치를 때마다 <laughs> 본인이 타이틀전을 치르고 싶은 야망으로 살을 날립니다. 살을. <laughs> 그래서 한 번도 이 저주를 이긴 사람이 없어요. 윤방감도 타이틀전에서 졌고 김간장님도 졌습니다. 저기 지금 자신의 지금 타이틀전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지금 저희가 여기 출장 겸 왔다고 했잖아요. 오늘이 바로 그 중요한 미팅이 있습니다. 바로 블랙컴뱃 2막을 위한, 그리고 또 엔드게임 성공했다고 중요한 미팅이 잡혔죠. 바로 토니 스타크와의 <laughs> 미팅입니다. 어, 무슨?
오케이. My name is Gray.
Okay.
Okay.
오.
Let's talk about pictures. And hey, speaking of pictures, yes.
Perfect.
See you later.
No? 오케이, see you later. 아, 약간 안 된다.
없앱시다.
야, 딜 협상 잘못됐다.
아우씨. 협상 실패했는데요?
엔드게임 저작권 썼다고 딜 협상 실패. 아, 이게 지금까지 홍콩 디즈니 지금 완벽한데 이것만 맛있으면 진짜 완벽하다. I am Iron Man. 근데 이번에 핑거스냅 튕겼는데 한국 선수들 절반 사라져서 어떡해.
왜 한국 선수만 조집니까?
그냥 튕겼는데 사라졌어요.
아, 유감이네요.
탈락. <laughs> 자, 제가 밤거리는 굉장히 유흥으로 유명하고 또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외국에서 꿀팁. 우리나라에서는 이 별 볼 일 없게 보지만 외국에서는 이 군인들 보기 힘들어요. 이게 LA에서도 그 한인들이 군대를 다 나와가지고 유일하게 한인타운을 지켰죠. 네, 그래서 ROK 딱 하고 이러고 다니면 웬만하면 시비 안 걸리고요. 또 두 번째, 불검 옷 입고 다니면 일단 시비 안 걸린다.
슈.
들어가기 전에 위버맨시 글래디에이터 누구 보십니까?
글래디,
위버맨시 그런데 오하라 주리를 보낼 뻔했던 사람이에요.
한국인이 이긴 적 있습니까? 브라질 선수?
와, 말 심하게 하네.
아유, 저한테.
세비지 예티.
예티?
야, 다 브라질하고 있어. 디카 박균. 디카. 박조규, 전 첫승 박조규 봅니다.
와, 진짜 비겁하다.
한국인 첫승 박조규.
<laughs> 와, 진짜 비겁하다.
왜요?
저도 박재교.
아, 따라하지 마요.
저도 박재교입니다.
따라하지 마요. 따라하지 마요. 따라하지 마요.
박조교.
원래 블랙오프 아무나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고요? 일단 룽샤 먹고 오늘 디즈니 너무 빡셌기 때문에
야야야.
아유,
봐라, 마. 아야, 크라시 울리지 마라, 마. 바로 작업 들어갑니까?
먹으러 날래 먹으러.
지졌다 진짜 오늘.
와, 오늘 뒤졌다.
오, 너무 좋았어.
무조건 찍어 먹어야지. 와, 와, 살아있다. 자, 메인 이벤트 까자.
말하고 있는 동안 우리가 다 먹자.
자, 그레이가 발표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제가 플라이급 타이틀전 준비하고 있거든요. 지금 대구 그레이트짐의 가장 빌런으로 꼽고 있는 뭐죠? 악마견인가요?
사기요.
아, 사키.
<laughs>
사키 선수가 또 돌아옵니다. 아고라의 왕, 아고라의 무패.
야, 저 아고라에서 한 번도 안 졌어.
진짜 아고라 한 번도 안 졌어요.
항상 재밌는 경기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무조건 꿀잼 경기 보장.
네. 네.
거기서 투프리아 등극했잖아.
네. 게다가 실미도 사람들 상대로는 무조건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준다는 아, 실미도의 왕 사키가 엔초비 또 우리 진짜 하나 까기 전에 다 먹었네.
실미도의 왕. 이야.
야. 자, 다음 엔초비에 대한 설명은 우리 백 부장님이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끝나지 않은 실미도의 내전.
펜트하우스에서 바로 목 조르기 그냥.
아, 그때 이제 바로 투견이 이거 목 조르게 막.
그리고 예의 있게 해라.
이 깨라. 이 깨하면 내가 안 그랬어.
아까 엔초비 선수 이랬잖아요. 뒤에서 라방하고 얘 있게 한겨?
어떡한다.
예의 있게 해라, 예의 있게. 예의 있게 했으면 내가 아무 말 안 한다.
네가 그럼 SNS 올린 거 가시나처럼 안 한겨? 네 사내 대장보라 그렇게 한겨?
드디어 그 천적 엔초비를 만난다. 이 둘은 실미도 결승전에서도 마지막 날에 만났죠?
결국엔 붙네요, 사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엔초비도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투우도 잡았고, 아니, 투견은 투우를 그렇게 못 잡았거든.
아, 그럼 투기 엔초비가 이제 이번 챔스의 메인 이벤트인 거죠?
이 서사와 히스토리가 무조건 메인 이벤트.
<laughs> 다들 그냥 챔스 메인인데 관심 별로 없나요?
아니, 이게 너무 빨리 없어지고 있어,
지금 지금 그러니까 그러면 다음 이제 마무리는 금피디님이 한번 해보시죠.
이게 너무 빨리 없어졌어.
아, 우솝, 우솝. 닉네임 바뀌었어.
네, 이제 우섭이 나갑니다.
왜죠?
거짓말이 너무 많이 쳐서. <laughs>
그럼 뭐 새로운 소식 하나 전해봐요. 자, 거짓말 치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누군가 또 거짓말 쳤죠. 영어 세신 해도 되나요?
아, 얘기하라고 하는 거잖아.
아, 예, 죄송합니다.
깔아주세요.
네, 바로 영어 세신이
조용히 해라.
아,
예의 있게 해라, 예의 있게. 예의 있게 해라.
저희 이번에 컨셉이 좀도둑들이었잖아요. <laughs> 이 이유가 있습니다. 갓파더 게임의 라이트급 우승자였던 우리 영어 세신 선수가 이번에 경기를 했잖아요, 먹길이 선수랑. 근데 이 경기를 하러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와중에 뭘 했냐, 정벌정 편의점 들어가서 도둑질을 했습니다. 뭘 훔쳤죠? 엄청 많이요. <laughs>
일주일간 3만원어치 정도
주기적으로 들어가서 훔쳤고, 그걸 이제 편의점 주인분께서 발견을 했죠. 일단 이제 저희 대회사 쪽에 말씀해 주셔가지고 또 저희가 바로 가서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또 편의점 주인분께서 잘 선처를 해주셨어요.
선처를 해주셨죠.
너무 감사하게도.
이거 진짜 큰 문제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정말 큰 문제죠, 사실.
진짜 뭐 국내 선수들은 당연하고 외국 선수들 여기 뭐 외국이라고 그리고 대우가 좋다고 그렇게 규칙을 어기거나 범죄를 저지르거나 하면 저희가 사람 좋을 땐 좋아 보여도 지금 이거 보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누아르틱합니다.
다 뼈 발라 먹는다, 마.
우리가 진짜 담글 땐 제대로 담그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영어 세신 사건이 물론 선처를 잘해서 잘 넘어갔지만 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다. 그러니까 일벌백계 하겠다.
그리고 저희 계약서에
써있어 다.
써 있어요. 계약한 선수의 어떤 행동이나 그런 거에 의해서 저희 블랙컴뱃 대회사 이미지나 명예들이 훼손될 경우 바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공식적으로 영어 세신은 퇴출을 할 거고 퇴출 통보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영어 세신이 소속되어 있는 체육관 팀에서도 방출이 됐습니다. 영어 세신 선수는. 그래서 이제 이 기점으로 이제 선수들은 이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길 바랍니다.
진짜 닉네임 그대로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재조명 받고 있는 선수가 노블레스.
노블레스의 그 갓파더 게임의 가위질 위협은 알아봤었다.
선견지명. <laughs> 알아봤어.
어쩐지 노블레스의 신발을 너무 자연스럽게 훔치더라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그게 연출이 아니었어요, 맞죠?
예. 노블레스 그때 진짜 무서웠잖아요. 그때 부장님이 촬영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분위기 진짜 살벌했지.
아, 그 가위 들었을 때는 분위기 너무 바뀌어가지고 제가 걱정했어요. 잠깐만. 이 노블레 선수 화나서 우리 스태프들을 공격하면 우리가 어떻게 막지?
아, 이게 우리 비하인드 스토리였잖아.
네, 우리 돈을 강제로 뺏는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지? 이런 공포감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얘기했죠. 걱정 마라. 갓파더가 있지 않나. 그래서 그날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던 건 패왕색이 있었다.
제가 결제할게요.